우리가 익히 알려져 있는 이름은 사울이라는 이름보다 바울이라는 이름으로 우리가 익히 알려져 있어요. 또한 이 사울이라는 이름은 이스라엘의 초대 왕으로서 있기 때문에 오히려 헷갈리지 않도록 사실 사울이라는 이름을 쓰기보다는 바로 바울, 특히 우리가 사도 바울이라는 이 용어를 이렇게 이름을 쓰기로 하죠. 쓰고 있죠. 어, 특별히 오늘은 이름을 바꾸신 하나님에서 사울을 바울로 바꾸신 하나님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구 장에 사울이 살기가 등등하여서 믿는 자들을 잡아 한, 한 번에 진멸하려고 그런 계획을 세우고 공문을 가지고 가던 중에 그가 예수님을 만나죠. 사실 그때 사울의 이름이 바울로 바뀐 것이 아니라 성경적 근거로 우리가 볼 때 사실 오늘 본문에 보면은 안디옥 교회에서 이제 선교사를 파송할 그때, 그리고 드디어 이 바울이 선교 사명을 감당하는 그 시점부터 이제 더 이상 사울이라는 이름으로 쓰지 않고 성경적으로 바울이라는 이름을 씁니다. 그렇게 뭐, 뭐 우리가 생각할 때는 아, 다메섹 도상에서 바뀌었다, 뭐 아니, 아니다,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름을 바꿔주신 그때가 성경적 이 흐름으로 봤을 때 어, 계속해서 사울로 부르다가 오늘 본문에 어디서부터냐면요, 구 절 보겠습니다. 구 절. 구 절을 보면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바울이라고 하는 사울이, 바울이라고 하는 사울이 하면서 드디어 이제, 이제 바울로서의 사명을 감당하는 그 장면이 나옵니다. 그렇다면은 왜 하나님께서 사울을 바울로 이름을 이렇게 성경을 통해서 바꿔 주셨을까? 어, 지난번에 아브라함과 우리가 사라에 대해서 얘기할 때는 하나님이 직접 나타나셔서 바꿔주셨지만 실질적으로 하나님께서는 너를 앞으로 사울이라 하라, 아니 바울이라 하라 이러지 않고 성경적 근거로 인해서 바울로 부르기 시작한 그때부터 더 이상 사울로 부르지 않고 바울로 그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울 그러면 사울 왕을 기억할 것이고, 그 다음에 바울 그러면은 옛날에 사울이었지만 어, 바울로서 이름이 바뀌어진 그 바울의 어떤 그 삶을 우리가 얘기할 때 바울이라고 말하죠.
특별히 하나님께서 사울을 바울로 바꿔주신 하나님은 왜 사울을 바울로 바꾸느냐? 사울의 때는 그가 엄청나게 교만했습니다. 흔히 사울이라는 이름은 어떤 이름의 뜻을 갖고 있냐? 내가 크다란, 나는 크다, 나는 대단하다란 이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 앞에서 어쩌면은 그가 하나님을 어, 모욕하고 모독하는 그 이단, 그 당시로 말하는 이단 예수를 쫓는 자들을 잡아 어떻게 보면은 결박하고 옥에 가두는 것이 열심이었죠. 그 열심이 대단했어요. 그래서 그 열심을 사도행전 구 장 일 절에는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 같이 사도행전 구 장 일 절 읽겠습니다. 사울이 주의 제자들에 대하여 여전히 위협과 살기가 등등하여. 위협과 살기. 그러니까 굉장한 거예요. 이 그 당시에 사울 그러면요, 그 기독교인들이 두려워서 떨 정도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그가 변화받는데, 변화받았는데 이십육 절 읽어보겠습니다. 구 장 이십육 절. 변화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다 같이 읽어볼까요? 사울이 예루살렘에 가서 제자들을 사귀고자 하나 다 두려워하여 그의 제자들을 믿지 아니했다 그랬어요. 그 정도로 사울 이름만 들어도 치가 떨리고 아주 두렵고 무서운 존재였어요. 왜요? 그냥 교만이 하늘을 찔러요. 내가 크다. 그래서 이는 아주 교만의 대표적인 인물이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철저하게 다메섹 도상에서 그를 만남으로 말미암아 바울 되게 하셨는데, 바울이라 이름은 뜻은 바로 작은 자다라는 거예요. 바꿔서 얘기하면 겸손하다. 우리가 성경을 볼 때 하나님께서 교만한 자는 하나님께서 대적하시고 겸손한 자를 하나님께 높이시는 이유 중에 하나는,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겸손은 존귀의 앞잡이라, 앞잡이라 이런 잠언서의 말씀을 통해서 주는 것은 왜 패망입니까? 바로 하나님을 찬송해, 찬송했던 루시엘, 그가 하나님을 찬송하면서 자신을 높이고 자신이 어떻게 보면은 하나님을 대적해서 이기려고 그랬다가 루시퍼가 됩니다. 그래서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다라는 거예요. 패망의 아주 제일 먼저 나가는. 그래서 여러분들 보세요. 사울왕도 이름값 그대로 그는 어떠했습니까? 그가 교만하여서 길갈에다 자기의 기념비를 세우지 않습니까? 그뿐입니까? 그가 제사장의 역할을 자기가 감당을 하면서 자기가 마치 제사장인 척하고, 또 심지어는 그가 예언까지 하면서 예언자적 그가 그 일을 감당했던 이런 모든 것들을 보면은 그런 속에서 그는 이름 속에서 나타났던 것처럼 교만이 하늘을 찔렀어요.
대표적으로 우리가 오늘 사도행전 십이 장에 보면은 어떤 왕이 나오냐면은 헤롯 왕이 나오는데요. 그가 어느 정도였냐면은 어 십이 장 이십 절에 보면 그가 막 다니면서 전국을 다니면서 그가 연설을 할 때 많은 사람들이 야, 정말로 신의 소리다. 이십일 절 헤롯이 나를 택하여 왕복을 입고 위에 앉아 백성을 효유한데 백성들이 크게 부르되 이것은 신의 소리요 사람의 소리는 아니라 하거늘 헤롯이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지 아니하는 고로 주의 사자가 곧 친히 충이 먹어 죽으니라. 이 말은 곧 교만해서 결국은 암 걸려서 죽었다는 거예요. 우리가 암이 뭡니까? 우리 속에 벌레가 먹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 암세포가 그냥 우리의 모든 장기면 장기 뭐 이런 걸 다 갉아먹으니까 기능을 못하니까 우리가 결국은 죽잖아요. 이때부터 아마 암이 나오지 않았나? 물론 그전에 암이 있었겠지만 무슨 말이냐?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철저하게 대적하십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우리 하나님께서 왜 이름을 바울로 바꾸셨느냐? 너의 교만함이 다시금 주의 사역을 감당할 때 겸손해야 된다는, 어쩌면은 우리에게 사역을 통해서 철저하게 낮아지라는 거죠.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 엎, 엎어지라는 거예요. 엎드려지라는 거죠. 이 겸손이라는 것은요, 사람 앞에 겸손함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겸손함을 얘기하죠. 하나님 앞에 겸손한 자는 사람에게 겸손한데요. 그 겸손은 세상적인 겸손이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경외함이 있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 향해서 자기 자신이 교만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 향해서도 자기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이번에 어, 남원 성결교회 가서 정말 주일학교 아이들을 지도해 보긴 처음이었어요. 어, 첫날 강의를 시작하는데 정말 답답할 정도로 애들이 집중력도 없고 딴짓만 하고 스마트폰으로 게임만 하고 또 애들이 모이지도 않아요. 그런데도 계속 집중해서 아이들을 가르치기 시작했고 결국은 아이들이 이제 조금 재미를 붙여서 하기 시작한 거예요. 근데 아이들이 이렇게 보면은 조금 이게 연습시켜서 좀 되면은 아예 난 다 끝났다고 이제 연습을 안, 안 해버려요. 어떻게 보면 그 작은 것, 아무것도 아닌 거지만 그 작은 것이 교만함의 시작이라는 거예요. 아, 나는 이거면 충분해. 난 이거면 됐어. 이것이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 앞에 끊임없이 우리가 설교도 그렇습니다. 찬양도 그렇고 우리가 섬김도 그래요. 철저히 하나님 앞에서는 우리가 샤카 그분 앞에 엎드려 경배하는, 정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가 철저하게 낮아지는 것.
저는 이번 사역을 통해서 굉장히 뿌듯한 게 뭐냐면요, 교회가 정말 어렵더라고요. 그러면서 반면에 항상 아, 정말 우리 교회는 감사한 거예요. 거기서 수요예배를 드리는데 성도가 없어요. 사모님하고 그날 이제 사모님 친구가 전주에서 큰 교회를 다니시는데 이제 그 이박 삼일 동안 이제 봉사, 우리, 우리 이제 저 강사 식사하고 애들 그 간식 만들어줘 봉사로 오신 그분이 은혜 받고, 제가 원래 이제 수요일날 오려고 했다가 이제 아이들이 좀 더 잘하고 이러니까 그 사모님이 목사님 하루 좀 더 지도해 주세요 그러기도 하고, 그 봉사했던 그, 그 집사님이 은혜를 많이 받았어요. 그리고 아이들이 실질적으로 저렇게 진짜 어떻게 보면은 오합지졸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정말로 그런 애들이 그래도 막 딱딱 맞춰서 하니까 신기한 거예요. 그러면서 저하고 이제 이런 신앙적인 상담을 하고 대화도 하고 이렇게 아이들 연습시켜 놓고 제가 대화하고 그러니까 그분이 이제 저하고 대화를 하면서 많은 은혜를 받았나 봐요. 그래서 제가 수요일 날 올려가려고, 원래는 수요일 날 와서 예배 인도하려고 그랬더니 목사님, 제가 목사님 오신다 해서 목요일까지 휴가를 내고 제가 이렇게 봉사하기로 했는데 목사님 하루 더 주, 있다 가시면 안 되겠습니까? 하고 이런저런 이래서 그래도 내가 하루 더 있다 그렇게 하자. 그래서 했는데 제가 무슨 얘기를 했냐면은 그 집사님하고 이런저런 얘기하던 부분 중에 그분, 그분이 좀 상처를, 상처라기보다도 상당히 어려운 문제를 겪었더라고요. 근데 동병상련이라고 저와 같은, 정말 저하고 똑같은 경험을 당한 거예요. 간단하게 얘기하면은 고모한테 이백만 원을 빌렸는데 그 돈에 대한 것 때문에 그 돈을 갚으라고 쉽게 해서 법원에, 그 저는 모르겠어요. 그게 뭔지 쉽게 해서 법원에 고소장을 그런 걸 했나 봐요. 그래서 그 고소장이 날라온 거예요. 근데 그것이 날라왔을 때 마음이 좀 그랬대요. 근데 그런 와중에 이제 이해, 이제 이해가 안 돼서 조카한테 전화를 했더니 조카가 자기가 보냈다고 하는 거예요. 엄마가 이래 이래서 이랬다. 그래서 조금 십이월 십오일까지 연장 좀 해줄 수 없느냐 그랬더니 또 안 된다. 뭐 이렇게 해가지고 그래서 상당히 마음이 상하고, 그런데 그 전에 하나님께서 어떤 말씀을 주냐면 전도서 십일 장 일 절에 네가 뿌리면 나중에 도로 찾으리라, 이 말을 그가 어떻게 그 새벽 예배인가 어떤 예배 가운데 말씀 은혜를 받았다는 거예요.
근데 도로 찾으리라 그러면서 어떤 기대를 한 거죠. 하나님께서 내가 이렇게 뿌려놓은 것에 대한 도로 찾겠다는 그런 말씀을 붙들고 딱 있는데 도로 찾기는커녕 이게 뭡니까? 이게 웬일이에요? 조카한테 정말 수모를 당하고 그 돈 이백만 원 때문에 어떻게 보면 가족이 그 법, 법에다 그 고모는 못 사는 것도 아니고 참 얼마나 자기 자존심도 상하고 그랬는지, 그리고 정말 힘들고 어려우니까 그 내가 갚겠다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저는 그보다 더 심한 경험, 경험, 경험을, 경험을 했습니다. 제가 삼천만 원의 빚을 제 누나한테 졌을 때 우리 조카가 마치 재판장처럼 저를 딱 앞에 놔두고 탁자 딱 꺼내놓고 거기서 딱 해놓고 이 조목조목 따지면서 하는 그, 그 심정, 그런 경험을 제가 해보니까 야, 정말 이렇게 해서 내가 정말 목회를 해야 되냐 하는 그런 어떻게 보면은 포기하고 싶은 그런 위기까지도 갔었습니다. 그랬더니 그 집사님이 저와 같은 여러 가지 이런 그 신앙 고백하면서 간증을 이렇게 서로 하다가 은혜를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저녁에 그, 그분이 식사를 대접하겠다. 근데 그분 상황이 알, 금방도 얘기를 했지만 그렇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러면 저녁은 김밥 먹읍시다. 김밥. 그때 이제 김밥집 옆에 갔는데 김밥집이 닫힌 거예요. 그랬더니 괜히 이제 그 앞에 식당을 가자는 거예요. 아니, 저는 김밥 좋아합니다. 김밥 먹으러 갑시다. 그래서 또 다른 김밥집 가서 어떤 가능하면, 왜냐면 우리만 가는 게 아니라 그 애들까지 가니까 몇 명 가도 꽤 나오잖아요. 어떤 그런 우리가 서로 섬기는 데 있어서 하나님 앞에 내 자신을 내세울 게 없는 거예요. 이번에도 그 남원성결교회를 통해서 제가 참 감사한 게 뭐냐면, 나는 그래도 저 교회보다는 낫, 낫다. 성도들도 있고 오늘도 이렇게 우리 어? 성도들과 함께 예배를 드리지만 거기는 아이들, 근데 아이들도 예배 때 집중 안 하잖아요. 막 진짜 옆에서 내 옆에 갔는데도 목사님 설교하는데도 계속 장난치는 거예요. 나는 그 꼴을 못 보니까 옆에서 툭툭 치고 앞에 집중하라고. 참 그런 와중에 목사님 목회하는데 그뿐이 아니에요. 목사님이 그냥 애들을 그냥 애들 그러니까 자기네 애들뿐만 아니라 그 친, 그 걔네들을 그냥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예요. 왜냐면 교회 안 나올까 봐. 그래서 목사님 때로는 강하게 훈련시켜야 됩니다. 이렇다고 애들이 있는 거 아니고 그게 아니라 그러니까 애들이 멀지도 않는데 차량 운행을 다 그냥 걸어와도 되는 거를. 그러니까 목사님이 그러니까 또 안 데려다 준다니까 애가 한 애가 막 목사님 나 화났어요 이러는 거예요. 어, 내가 기가 막히더라고요. 그러니 목사님 그렇게 목회를 어렵게 하는 거예요. 그렇다고 뭐 이거 한다고 무슨 저기도 아니고 너무 힘들고 어렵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정말로 내가 생활 가운데 교만하지 않으려면은 내 삶 가운데 하나님이 주신 것에 대한 감사, 하나님께서 주신 것에 대한 내가 그래도 하나님이 이렇게 허락하신 것에 대한 감사를 생각하면서 하니까 참으로 내가 하나님 일을 하는데 좀 더 마음이 가볍, 가벼워지더라는 거죠. 사울이 바울로 되기까지는 그가 만약에 여전히 사울의 이름으로 성경이 기록됐다면은 좀 달라졌을 거예요. 그러나 그는 완벽하게 바울로 바뀌어졌다는 거예요. 더 이상 사울이라는 말이 나오지 않아요. 또 실질적으로 우리가 사울 하면 사울 왕을 기억하는 거지 사도 바울을 생각하지 않고 무조건 사도 바울. 왜? 그가 하나님의 이름을 바꿔주신 이유가 그 바꿈을 통해서 하나님이 귀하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쓰임을 받았던 겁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바꿔주신 이유는 사도행전 구 장 십오 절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읽습니다. 주께서 가라사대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이민들과 이스라엘 자손들 앞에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아멘. 하나님께서 사울을 바울되게 하신 것은 큰 목적이 있는데 어떤 이 자국민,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이스라엘만이 아닌 다른 나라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있었어요. 어, 사, 사도행전을 보면은 어, 사도행전 쭉 이렇게 나오는 거 보면요, 그 사도행전 십이 장까지, 십이 장까지는 어떻게 보면은 어떤 베드로에 대한 얘기가 나옵니다. 그런데 십삼 장부터는 신기하게 베드로에 대한 얘기 안 나오고 그때서 이제 바울에 대한 얘기로만 가득 차요. 그래서 사도행전 십삼 장부터는 바울 얘기가, 바울 얘기다 할 정도로 바울에 대한 얘기만 합니다. 물론 바울의 이제 실질적인 전도 여행을 기록했기 때문에 일 차, 이 차, 삼 차 또 로마의 전도 여행까지 기록했기 때문에 그렇기도 하지만 베드로는 쉽게 해서 무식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외국어를 하지 못해요. 그러니까 자국민, 곧 자기 백성들에 대한 복음을 전하는 자로 썼지만 아시다시피 이 바울은 굉장히 외국에 능통했어요. 그리고 외국어, 외국 사역을 감당할 수 있는 시민권, 로마의 시민권을 가졌단 말이에요. 아무나, 여러분들 우리가 아무나 막 외국 못 들어가요. 그 나라가 약한 나라면은 큰, 강한 나라에 들어감에 있어서 굉장히 제약을 받아요. 강한 나라이기 때문에. 또 우리가 강한 나라, 예를 들어서 미국 시민권자는요, 예를 들어서 북한에 들어갔다 해도 북한에서 그 사람에 대해서 어떻게 그 잡거나 이러면 큰일 나는 거예요. 이거는 나라, 나라와의 싸움을 거는 거하고 마찬가지예요. 왜? 미국이란 나라에 대한 시민이기 때문에 그래요.
이와 같이 이 바울이 왜 하나님께서 이렇게 바울되게 하셨냐? 겸손한 자가 세계를 향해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첫걸음이 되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보면 온 유대와 이렇게 시작했을 때는 어쩌면 유대는 베드로의 사명이었어요. 그러나 사마리아를 넘어서 땅끝이란 이, 이에서는 시작이 누구냐? 바로 바울의 그 사역을 통해서 하나님은 시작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늘 왜 본문 십삼 장을 읽었느냐? 십삼 장을 통해서 드디어 안디옥 교회에서 바나바와 사울, 곧 바울을 이제 선교사로 파송합니다. 그리고 저들이 그 사명을 감당함에 있어서 하나님께서 철저하게 성령의 역사하심을 나타나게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하나님께서 작은 자로서 겸손한 자, 하나님의 영광을 살고자 하는 자에게는 세계를 향한 하나님의 꿈을 주셨고 그 꿈을 이루고자 하는데 첫걸음을 걷, 게 내딛게 한, 한 것이 바로 바울이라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바울이 그렇게 했다 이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하나님의 나라와 큰 의를 위해서 우리에게 첫걸음을 내걸게 하는 자를 누구냐? 바로 작은 자, 겸손한 자를 하나님께서 쓰신다는 거예요. 구태여 왜 사울로 이렇게 사역을 하게 하지 않고 이름 자체가 그다음부터는 사울이란 말은 나오지도 않습니다. 바울, 바울, 바울에 대해서만, 바울에 대해서 얘기 나와요. 그래서 어느 게 성경학자들이 아, 그래서 사울이 이제 선교, 선교 사역을 통해서 파송받았을 때부터 바울로 바뀌었다라고 이렇게 말을 해요. 왜냐하면 다메섹 도상이 근거로 있을 때 그 후에 사울이라는 이름을 계속 썼어요. 그 사울이라는 청년이, 사울이라는 사람이 이렇게 했다가 완벽하게 이제는 바울이라고 하는 사울이 성령이 충만한 이, 이 시점으로부터 이제는 모든 이제 바울의 사역 속에 사울이라는 이름을 쓰지 않습니다. 십육 절에도 바울이 일어나 이렇게 하면서 바울이 된 얘기를 바울로 얘기하고 모든 것에 바울, 바울, 바울 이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주의 일을 함에 있어서 철저하게 우리가 바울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큰 일을 감당케 하신다는 거예요. 결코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일을 할 때 교만한 자는 하나님께서 대적하셔요. 결국은 넘어집니다. 쓰러집니다. 우리 주사랑교회가 앞으로 사역을 감당함에 있어서 이렇게 바울의 사역을 감당했으면 좋겠어요. 지극히 작은 자의 모습.
저희 교회도 어렵지만 이번에 제가 거기다가 철저하게 그 사례비를 얼마 드려야 되나요? 그래서 아닙니다. 먹여주시고 재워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하고 갖고 제가 기차표를 끊어서 케이티엑스는 사만 원인데 제가 뭐 구태여 케이티엑스 타고 뭐 두 시간 일찍 가나 뭐 그래서 천천히 그냥 이만 원짜리 타고 갔어요. 올 때도 제 사비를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 이번에 저하고 같이 사역하는 그 사모님의 아들이 갑자기 이 뇌수막, 그러니까 뇌에 염증이 생겨가지고 갑자기 애가 시켜서 실신을 해버린 거예요. 그래서 겸사겸사해서 목사님이 거기 들렸다고 해서 올라오면서, 그래서 내가 저번에 식사 대접 하려는데 목사님 바빠서 못 와서 내가 또 식사 대접을 하자 해서 어제 조금 고기 뷔페집가 식사 대접을 했어요. 어렵지만 그래도 식사 대접을 해야겠다 해서 했어요. 근데 그 목사님이 저한테 사례비를 또 준비를 하셨더라고요. 그 주시길래 그것을 안 받겠다니까 그냥 던져놔서, 그러면 애들이 따라왔으니까 애들한테 좀 그 나눠줬어요. 애들한테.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그 목사님도 감동을 받고 저도 감동을 받으니까 서로 섬기려고. 어쩌면은 정말로 없어서 못 주는 거지 있으면 뭐 더 주고 싶은 그 마음이 아픈 게, 그 목사님이 지금 육십, 육십오 년생이니까 나이가 오십셋인가 그러잖아요. 이번에 오십셋에 넷이에요. 근데 안타까운 게 사모님하고 둘 다 보험이 하나도 없대요. 아무것도 없대요. 보험에서. 목사님 보험 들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지켜주신 것도 지켜주신 거지만 그러나 그런 것을 인해 시험당하지 않도록 우리가 최소한 실손이라도 드려야 됩니다. 그 얘기를 했어요. 근데 진짜 마음 같아서는 그냥 첫 보험료 한 이십만 원은 내주고 싶겠더래요. 대충 어, 이렇게 가족들 이렇게 하면은 어, 아는 사람이 그런데 뭐 한 이십만 원 정도 이렇게 해서 하, 마음에 진짜 돈 있으면은 첫 보험료는 좀 내주고 싶다 할 정도로 그래야 보험을 들 것 같아서 제가 첫 보험료를 내주면서 이렇게 하고 싶은 마음은 있었어요. 근데 제가 뭐 당장 수중에 돈도 없고 그래서 참 안타깝고, 그런데 마음만큼은 진짜 그렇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서로 섬김에 있어서 정말 하나님의 일을 함에 있어서 자꾸 우리의 마음 중심이 낮아지고 겸손하여서, 그리고 나는 지극히 작은 자입니다. 나는 죄인 중에 괴수입니다. 이런 말들을 바울이 했던 것을 통해서 보면은 자기는 더 이상 큰 자가 아닙니다. 정말 하나님 앞에 교만은 최고의 하나님 앞에 대적하는 행위입니다 라고 생각하기에 그는 겸손으로 허리띠를 동여라 라고 우리한테 말하지 않습니까? 그러기에 우리는 철저하게 낮아짐을 가지고 우리가 주의 사역을 감당합시다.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제가 커피를 대접하면서 기쁜 거예요.
뭐 바리스타가 되면 어쩌, 어떻습니까? 중요한 것은 기쁜 거예요. 아이들한테 밑대를 만들어주면서도 아이들이 먹는 것이 기쁜 거예요. 서로 섬기는 거. 나중에 교회가 커지면 그렇게 하고 싶어도 못 하잖아요. 그죠? 어디 일일이 그 많은 사람 다 해주겠어요. 그냥 자동으로 이제 나오게끔 해서 진짜 그때는 셀프로 하든지. 그러나 지금은 그건 조초라니까. 그리고 그런 것도 있지만 그래도 이렇게 예, 정말로 예배에 나와서 함께 예배 드리, 함께 드리고 함께 하는 것에 대한 어떤 즉 목사로서 성도들에 대한 어떤 감사의 표시이기도 해요. 이렇게 우리가 서로 섬기면은 누군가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올해는 가족들 전도해야 됩니다. 진짜 전도해야 돼요. 가족들 이제 왔을 때 우리가 저들에게 섬기는 거예요. 남편이 왔다, 또 그래서 동생이 왔다, 또 누가 왔다 그러면 섬겨야 돼요. 우리 교회가 아직 그게 안 돼 있어가지고 가끔 보면은 그냥 서로 뭘 이렇게 해주는 게 서먹서먹해서 아직 해보질 않아서 그런 말들도 못하고 그러지도 못해요. 그래서 제가 눈치껏 제가 이렇게 섬기는 모습을 보여주면은 우리 성도들이 조금 부목사님을 시작해서 우리 모두가 서로 그냥 자꾸 섬겨야 돼요. 그래 교회가 아 섬긴다, 서로 나눈다, 이런 아름다운 공동체가 우리가 서로 나눠줘야 되죠. 그래야 그 사람들도 왔을 때 배워서 이렇게 섬기고 하면 이런 자들이 하나님 앞에서 작은 자의 모습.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작다 하지 않고 하나님은 그 나라에 갔을 때 가장 크다라고 일컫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정말로 작은 아이를 섬기듯이 우리가 이제 큰 자의 모습은 내려놓고 작은 자의 모습으로 사명을 감당하십시오. 그리고 오늘도 영적인 이름을 우리를, 우리의 이름을 바꿔주십니다. 네가 큰 자냐? 아니다. 너는 이제 작은 자다. 내가 큰 자다? 아니다. 나는 작은 자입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그래서 바울의 이름을 바꾼 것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들의 이름을 바꾸어 주셨다고 생각하고 우리가 그렇게 사명을 감당하십시다. 정말 우리가 서로 나누는 것에, 행하는 것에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긴다는 것이 저번에 말씀드렸죠. 남을 이해한다, understand라고 그러잖아요. Understand라는 것은 understand, 그러니까 누군가 아래에 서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낮아진다는 거죠. 그것이 남을 이해하는 거예요. 때로는 여러분들이 조금 손해보는 것 같지만 그러나 복음을 위해서 여러분들 철저하게 낮아지시고 이렇게 우리의 이름이 더 이상 사울이 아닌 바울의 이름으로서의 사명을 잘 감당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